오천까지는 제가 이천만 원 조금 외줘도 돼요.
와.
고객층을 어떻게 만드냐가 달라요.
어.
타겟팅을 설정을 하셨다고요?
그렇죠.
이런 게 좋은 거야.
예.
이런 거 알려주세요.
아니, 모든 내용이 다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거 하나.
음.
근데 과연 그 고객이 올까?
형님의 영업 비밀, 이것만 알면 스시집 대박 날 수 있다. 오늘은 짜장면집을 완전히 말아먹고 스시집으로 다시 도전해서 성공하신 우리 스시마루 사장님 이상형 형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번에 중국집 망한 이야기를 하고 만 명 정도가 볼 줄 알았는데 백 분이 보셨어요.
아, 좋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예. <laughs> 어? 아, 이백 분도 대단한 것 같아.
<laughs> 네.
중요한 것은 정말 몰입해서 봤대요.
아,
어.
마지막에 잘 됐다 했을 때 박수를 치면서 봤다는 거야.
아,
인상이 좋다는 얘기 많이 나오고 있고 형님.
팬클럽이 생겼습니다. 네.
아, 참.
안티 팬클럽이.
우리 이제 중국집을 말아먹고 스시로 또 성공을 해서 양평동에서 조그만하게 그냥 초밥집을 운영하고 있는, 예, 조그만하게 합니다.
네. 네. 조그마하긴요.
형님 저기 많은 분들이 오다니시는데
조그만하게. <laughs> 예,
아.
조그맣게라니요.
스시마루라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이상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네. 네.
반갑습니다.
야. 이런 거 물어봐도 되는지 모르겠다.
아, 물어보시죠. 편하게 물어봐도 돼요.
월 매출 얼마입니까? 네.
예, 월 매출은 제가 이제 오천까지는 제가 찍었습니다.
와.
월 매출.
예, 월 매출입니다. 예, 그래서
와.
실제로 버는 돈은 실수령에 그건 얼마나 되는지.
어. 네.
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내가 재료를 얼마나 쓰냐, 오십 퍼센트를 쓰냐, 육십 퍼센트를 쓰냐에 따라 틀려요.
네.
내가
어.
어.
만약에 사십 퍼센트 쓴다 그러면 육십 퍼센트가 남는 거예요.
그 회 조그맣게 주면 많이 남는 거나요?
그렇죠. 조그만하게 주면 한 칠십 퍼센트까지 남죠.
이야.
예.
음.
회를 안 주면 <laughs> 형님이 지금처럼 무조건 잘 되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안 주면 망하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여기 오면서 우여곡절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우여곡절이 좀 있으셨습니까?
맞습니다. 아, 이제 솔직히 제가 이제 중국집을 그때 그만두고 하려고 했던 게 뭐냐, 참치를 되게 좋아했어요.
네. 참치.
오.
그래서 중국집 하면서 일 년 동안 화곡동에 있는 스승님한테 찾아가서
어.
아.
엄청난 비용을 주고,
그래서 뭐 그 당시에 어느 정도 비용이
그러니까 이천이면.
그 제가 그때 당시에 이천만 원 정도 줬습니다. 기술, 기술을 배우는 데만.
어.
예.
와.
나는 뭐 어떻게 했냐면, 보통 우리 뷔페나 초밥집 가면은 밥이 어때?
네.
꼬들꼬들 꼬들꼬들.
딱딱하죠?
뚝뚝하고 막
예.
네.
네.
단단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나는 그렇게 안 했어. 내가 개발한 게 온초밥.
네. 온초밥?
나는 사리를 따뜻하게 한 거야. 근데
어.
음.
너무 뜨겁게 안 하고 사리를 따뜻하게 해가지고 딱 온초밥식으로 하니까 이게 손님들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때부터 너무 잘 먹는 거야, 초밥을.
네. 어.
음.
스시집을 여기에 옮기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음, 근데 솔직히 여기에 옮긴 가장 큰 이유는 월세가 좀, 예.
네. 월세가?
좋은 자리 가서 월세 많이 내고 하면은 자, 그게 장사라고 생각을 했었어, 처음에는.
네. 어.
음.
자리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월세 비싼 데 가면 절대 안 돼요.
음. 어.
가장 스트레스가 월세 보내주는 거. 근데 장사가 잘 돼도 월세 날만 돌아오면 일주일 전부터 스트레스 계속 받는 거야.
어. 아.
초밥 창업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가장 중요한 거 권리금 없는 곳, 보증금이 작은 곳, 뭐 천만 원, 그리고 이천만 원 이상 넘으면 안 돼요.
아. 네.
음.
보증금을 적게 넣으면 내가 폐업을 하게 돼도 보증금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막 오천만 원, 일억 넣는 사람들은 나중에 한 푼도 없이 다 까먹고 나와요.
음.
되도록이면은 월세가 나는 딱 기준이 백이십만 원 이상을 안 넘는 곳.
음. 어.
음.
음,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입소문으로 찾아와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이야.
지금 이곳은 월세도 쌉니다.
네.
보증금 천만 원에 백이십.
어.
천에 백이십.
예. 그리고 평수는 이십 평입니다.
음.
야.
이 평수가 만약에 큰 길만 나가도 무조건 오천에 삼백짜리입니다.
네. <gasps> 되게
어.
이 정도, 어, 이십 평 정도면은.
넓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삼백도, 삼백도 이거는 저렴한 거예요. 만약에 한다면은 이 정도 평수면 그 정도 삼백 이상은 무조건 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초밥집을 창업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조금 외져도 돼요.
네. 외져도 돼요.
오히려?
음, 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서 창업을 하는 업종이 있고 다 다르잖아.
네.
그렇지? 만약에 뭐 쉽게 말해서 명랑떡볶이 이런 거는 천 원짜리 팔면서 입지 조건 좋아야 되잖아.
음. 음.
상권이 많은 데래.
맞아요. 맞아.
명랑 핫도그 맛집 아시죠?
근데 초밥집은 여러분 다릅니다. 뭐냐면 초밥집은 아무래도 장인 정신이 좀 깃들어져 있기 때문에 약간 외져도 그게 더 홍보 효과가 좋아요.
아.
오히려?
숨은 맛집이라는 거 있잖아요.
아.
요즘에 분들은 고객분들이 워낙 똑똑하셔가지고 어디 맛있다 그러면 다 찾아내.
어. 맞아, 다 알아. 맛만으로만 과연 스시마루가 성공했을까요?
네.
제가 느낄 때는 분명히 마케팅이 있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네.
좋은 지적이에요.
네. 네, 제가 솔직히 가장 고민을 했던 부분이 뭐냐.
네.
고객층을 어떻게 만드냐가 되게 중요해요.
어.
어.
장사하시는 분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어떤 고객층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서 메뉴를 만들까.
와, 형님 이런 생각까지 하실 줄
어.
어, 난 이 생각 되게 고민했어.
몰랐어요, 진짜.
타겟팅을 설정을
그렇죠.
그렇지.
하셨다고요?
타겟팅 설정.
어.
와.
그래서 저렴한 것을 먹는 고객한테 가냐,
야. 네.
어.
아니면 그냥 중간치를 먹는 고객한테 가냐, 아니면 나는 돈이 좀 비싸도 제대로 된 초밥 먹겠다는 고객한테 가냐.
네. 네. 오. 초호화.
음, 이 세 가지를 놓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제가 고민 고민 끝에 좋다.
네.
그러면은 나는 고가로 가자.
고가로.
음, 고가로. 왜? 이게 단계가 있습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치면요.
네.
오픈하면 일 단계는 빨리 갈 수가 있어요.
네.
빨리 간다.
왜? 싸니까, 저렴하니까 만 원짜리 팔면서 많은 분들이 싼 맛에 먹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지만 잠깐은 먹을 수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볼 때는 오래 못 간다고 나는 판단을 한 거예요. 음.
어.
반짝이다.
그렇지. 잠깐 처음에 하고 끝난다. 이거로 생각을 했고, 가운데는 솔직히 중간이기 때문에 이 맛도 저 맛도 아니기 때문에 패스.
음. 네. 이도저도 아니다.
아, 어중간하다.
음.
아, 뭐 아님 도다.
패스. 그렇지. 삼 단계를 선택을 하시면요, 여러분, 시간이 조금 걸려요.
네. 시간이 좀 걸린다.
하지만은 장기적으로 갈 때는 이 고객이 나한테는 많은 또 도움을 줘요.
어.
어.
하나를 주더라도 제대로 줘서 고객이 다음에 나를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고객층을 만들자, 이 생각을 했는데 그게 먹힌 거야.
어.
이야.
야.
제가 아는 사람들을 데려오면은 무조건 스시마루로 모시거든요.
맞아요.
이제 스시마루 오면은 밥이 이만하면은 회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덮여 있어요.
이게 그 자료 화면 좀 주세요, 형님.
네.
자리 한번 나중에 한번.
네, 잘해요. 이게,
자료 화면 좀
네.
이게 덮여서 그릇을 흘러내려가지고 내 발가락까지 내려와 있, 이렇게 길게 남겨주니까
주세요. 예. 또
<laughs> 맞습니다.
사람들이 감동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또 두툼해요.
네.
맞아. 두께감.
두께가 거의 장난이 아닙니다. 일단은 두껍고 길면 좋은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뭐가 됐건 간에.
그쵸. <laughs> 두껍고 길면 약간, 약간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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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 얘기하는 거지.
초밥, 초밥 이야기. 초밥 이야기 하는 초밥 이야기.
어.
형님의 연어 초밥은 두껍고 깁니다, 진짜.
음.
와, 기가 막.
약간 듣는데 뭔가, 어,
잘하면.
먹음직스럽다는 거예요.
어, 듣고 있는데 뭔가 기분이 야릇하면서 흥분되는 느낌.
아니, 뭔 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손을 어디 갖다 대시는 거예요?
아, 아, 이게 약간
우리 이런 인터뷰 아니에요, 우리.
예.
예.
우리.
차분차분. 그거 주는 거 그냥 제대로 주자. 싼 거 안 써요. 뭐 점성어, 뭐 숭어 이런 거 저는 안 씁니다.
<clears throat> 점성어. 아.
사실 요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네.
음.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보시는 분이 많아요.
그렇죠.
마, 막연히 스시집을 하고
그치, 어, 그치.
맞아,
싶다.
음.
맞아요.
그랬을 때 그러면 도대체 맨 처음에 컨택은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이제 일식 조리사 카페라는 게 있어요.
오,
예, 예,
아, 아 이런 게 좋은 거야.
이런 거
예.
아니, 형만 알, 내만 알려,
알려주세요.
이거 노하우인데, 야, 이거 나만 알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제 일식 조리사 클럽이라고 있어요.
일식조리 알려야지 이렇게 하지 말고. 알려주세요.
거기 가면은 모든 내용이 다 있습니다. 뭐 그날 그날의 시세, 그 다음에 뭐
네.
아,
가게 매매, 그 다음 뭐 여러
네.
음,
가지 정보 이런 것도 있으니까요.
네.
창업하시고 준비하시는 분들 거기 사이트 그 카페 들어가서 공부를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네.
네.
아.
어, 그럼 형님 이 영상 보지 말고 일조클 보는 게.
훨씬 더 빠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처음 하시는 분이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한 가지만 꼽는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
음.
딱 한 가지라고 하면.
네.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거 하나.
음.
고객을 믿지 마라.
고객을 잊지 마라.
예.
네, 네.
역표용인데 이런 적이 있어. 여러분들 장사 처음에 시작하면요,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정말 잘합니다.
네.
막 이것도 더 주고 저것도 더 주고 막 그래.
어.
그러면 그 손님이 또 올 거라고 생각을, 믿음을 갖고 막 준단 말이야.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네.
고객을 믿지 말라는 얘기는 뭐냐. 고객은 내가 해줄 수 있는 만큼만 해줘야 돼요.
아.
만 원짜리인데 막 이만 원치를 주는 거야.
음.
근데 과연 그 고객이 올까?
안 오죠?
맞아.
다음번에 이만 원치 안 주면 불만이 생기죠?
맞아.
이거 연애랑 똑같은 것 같네요.
음, 맞아. 그걸 믿을, 어, 어, 맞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해줘야 되는데 변했어. 사랑이 식었어.
음,
이런 느낌이죠.
아니, 나는 사실 오늘 듣다 보니까 제가 장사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음.
고객을 믿고 사실 오늘도 좀 싸게 판 것 같아가지고 좀 싸게 팔았거든요.
오늘도 싸게 팔았죠.
아, 그래?
아니, 그런 것들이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줘라. 또 올 것 같아?
음,
물론 한 번 더 오겠지. 근데 신상 들어왔을 때 그 가격 해주면 할까? 안 한다.
음, 안 한다.
안 하죠.
이게 와닿아 버리니까 내가 오늘 너무 많이
네.
그래?
배운다.
어.
진짜.
그래서 저는 느꼈던 게 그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장사하실 때 열정을 갖고 처음에 잘하려고 하는 거는 좋아요.
네. 네.
그렇지만은 너무 오버를 하거나 내가 저 고객을 꼭 잡기 위해서 모든 걸 다 주겠다 이런 거는 절대 큰, 그렇게 하-, 장사하시면은 앞으로 장사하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 그 사람이 딴 데 가서 또 얘기를 해요.
어.
야, 거기 가니까 야, 만 원 먹었는데 이만 원짜리 주더라?
어.
음.
그러면 그 손님이 갔을 때 이 사람이 불, 야, 내가 갈 때 그렇게 안 주던데 이렇게 되면 가게 이미지가 안 좋아져.
그러니까. 어, 금방 하셨던 말씀을 이 형님을 제대로 보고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아, 이 형님이 그렇게 장사하고 있거든요, 지금.
응. 응. 응? 그러니까 너도 그렇게 장사하면 안 돼.
<laughs> 이렇게 장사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
힘들어서 그랬는데.
<laughs> 마지막으로 형님의 영업 비밀.
음.
아, 좋다.
이것만 알면 스시집 대박 날 수 있다.
심지어 말을 절대 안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손씨의 이끼에서만 말하겠다. 요거 한 가지.
하나 알려주세요.
아, 이건 또 갑자기 이게 또,
하나 알려주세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이거. 예.
예.
솔직히 아껴놓은 거 있죠?
예.
하나 있잖아요.
근데 뭐냐.
영업 비밀. 영업 비밀.
네.
저는 이제 이거 제가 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하- 했던 가장 큰 이유가 솔직히 저는 꾸준함, 성실함 이런 거였습니다.
음. 네. 음.
예.
음.
어, 이게 뭐냐. 이 생물은
음.
음.
하루라도 쉬게 되면은 버리게 돼요.
음. 어.
어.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쉴 수가 없어요.
음.
음.
내가 한 십오 년 동안 쉬지도 못하고 정말 일을 열심히 했거든요.
음.
그게 뭐냐?
어.
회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
와.
그래서 맞아요.
못 쉬어요.
그래서 제주도 여행도 이번에 처음
예.
십오 년 만에 간 제주도 여행이라고
가셨죠?
예.
내가 그 보고 형 거짓말한다고
와.
아니, 근데 그게 뭐냐면은 내 자신이 허락이 안 되는, 내가 오늘 이렇게 하고 내일, 나 내일 쉴래 하잖아.
생각했었는데.
그럼 저녁에 가면 생각이 바뀌어요.
네. 아.
안 돼. 그 남은 거, 그거 신선할 때 팔아야 돼.
네.
신선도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초밥집 운영하면서의 이 꾸준함, 성실함, 이런 게 바탕이 돼야 저는 그 가게를 오래 유지할 수 있고, 그거는 뭐 비법이 아니지만 저한테는 그냥 그래도 그게 비법입니다, 여러분. 예.
음.
좋은 일 많이 하시잖아요, 사실.
네, 그쵸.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예.
대한나눔복지회 홍보국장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 형님께서 영등포 일대 쪽방촌
예. <laughs>
맞아.
노숙인들을 많이 돕고 있습니다. 어려운 분들을 도우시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후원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약속을 할게.
네.
일단 손씨의끼 보시고, 뭐 몇 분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한 분이 봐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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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분은 봐요.
어, 주위에 정말 어렵게 살아가면서 초밥이 먹고 싶다는 분이 계신다면은 제가 직접 가서 한번 초밥을 또 무료로 한번 이 손씨의 끼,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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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구독자분.
채널에 보시고 연락하시는 분들,
그렇죠. 어려운 분들.
와.
그분한테 제가 직접 찾아가서, 지방은 안 됩니다, 여러분.
음, 음. 네.
예, 서울 쪽으로 해서
네.
와.
제가 가서 정말 정성스럽게 초밥을 만들어서 한번 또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손씨의 끼를 보고 스시마루를 오신 분들에게는
아, 감사합니다, 형님.
음.
스시 특초밥을 무료로 <laughs> 드리도록.
아, 무료로 해.
오!
예.
어허!
야!
무료로.
특초밥을?
음.
이런 말 하면 안 돼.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어, 해, 해.
두 명?
어, 두 명.
두 명.
두 명?
예, 두 명까지입니다.
두 분?
선착순 두 명.
또 두 분.
특초밥 무료로 드립니다.
이거 잘 깔아야 돼, 여러분.
네.
잘 깔아놓고 그냥 이왕이면은 이렇게까지 이벤트
어, 잘 깔아야 돼.
네.
해주시는 우리 스시마루 형님 채널도 유튜브 좀 운영하고 계시니까, 운영하고
구독을. 그렇죠.
아, 근데 내 채널 한 번도 얘기 안 했구나.
계시잖아요.
네.
그래, 그래, 그거 마지막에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다니까.
아, 어, 와.
마지막에 하려고. 거기에 꼭 가셔가지고 구독 취소를 좀. 앞으로 형님도 더욱더 승승장구 하시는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그럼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스시마루 울랄라! 울랄라! 끝까지 하네!